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CCS 종합 뉴스입니다. 수안보 침체가 계속되면서 일부 건축물들의 공사가 중단되거나 개발이 멈춰 흉물로 방치되고 있습니다. 대부분 대형 건물들이 많아 관광객들에게 수안보에 대한 이미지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. 김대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 관광업체가 20여 년 전 콘도를 지으려다 여러 이유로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된 건물. 페인트 칠은커녕 건물 외벽만 공사가 진행돼 흉물스럽습니다. 수안보 출입구에 위치한 터미널 호텔 건물 역시 터미널이 이전한 뒤 그대로 방치됐습니다. 최근 마권 발매소를 추진하던 업체에 인수돼 다시 공사에 들어갔지만 이마저도 사업이 중단돼 공사 역시 멈췄습니다. 수안보에 이런저런 이유로 흉물로 방치되고 있는 대형 건물만 5곳. 한때 소위 잘 나간다는 수안보 온천 지역은 이렇게 굳게 문이 닫히고 유리창이 깨진 채 흉물스러운 모습으로 그 명성을 잃어가고 있습니다. 가장 큰 문제는 지역을 찾은 관광객들에게 이들 건물이 부정적인 이미지로 다가간다는 것입니다.
보시면 좀 어떠세요? 이런 거 보시면.
좀 한스럽죠. 뭐 수안보가 이렇게 됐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. 그전엔 잘 나가던 수안보가 이런 게 자꾸 죽고.
지역 상인들 역시 관광에 악영향을 끼치는 방치 건물들이 고심거리일 수밖에 없습니다.
계속 공사 남아 있어서 그런 거 보시면 좀 어떠신지 싶어가지고.
아우, 어떻게는요, 공사를 빨리 해치워야 되는데 저렇게 조금 하다가 말고 또 조금 하다가 말고 한다 그러고는 안 하고 이러니까 저희도 좀 법이 흉하죠.
수안보 관광이 더욱 침체를 걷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로서는 뾰족한 대안이 없는 실정입니다. 흉물로 방치된 건물들이 현재 수안보 관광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 보는 이의 마음 또한 씁쓸해지고 있습니다. CCS 뉴스 김대환입니다.